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내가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십시오. 주께서 가까이 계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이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모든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일 년 동안 신실하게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 수고하신 모든 우리 스태프분들, 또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분들에게 하늘에서 주시는 크신 그 기쁨이 넘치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또 우리를 회복의 여정으로 이끄실 줄 믿습니다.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주님, 격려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또 앞으로 우리에게 주실 큰 은혜를 기대하며 소망 중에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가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아, 우리 본문의 말씀으로 제가 짧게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지난 일 년간 우리 개인적으로도 또 나라 우리 전체적으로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크고 작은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마 개인적으로 제가 알기에도 회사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있고, 또 자녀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신 분들도 있고, 또 개인적인 어떤 관계 때문에, 또 물질의 어려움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경험하고 싶지 않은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평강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설교의 제목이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평강을 누릴 수 있다면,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신 그 샬롬을 내가 느낄 수 있다면 우리는 진정 회복된 그러한 상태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죠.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 첫 번째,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권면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그런데 여기 보니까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라고 말하고 있는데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일 년을 쭉 달려오면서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기쁜 일이 많았는지 슬픈 일이 많았는지. 여러분들에게 기쁨은 어떨 때 가장 여러분들은 기쁨으로, 기쁨의 상태로 여러분들 이 세상을 살아오셨습니까? 기쁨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기쁨은 누군가와 함께하는 즐거운 상태를 내가 경험하는 거예요. 누군가와 함께하는 그 상태, 함께하는 것에서 오는 즐거움. 아까 한마음 팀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막 worship을, worship 맞죠? 네, worship을 이렇게 <laughs> 하셨어요. 저는 너무 즐겁더라고요. 만약에 혼자 나와서 쳤으면 어떻게 했을까? 혼자 막 이렇게 막 나와서 쳤으면 아마 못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렇게 스무 명이 떼로 나오셔서 이렇게 치니까 너무 보기가 좋은 거예요. 함께. 여기서 제가 아, 이 연습하면서 이분들이 얼마나 기뻐했을까. 저도 이제 우리 크리스마스 콘서트 할 때 저희 교육자들도 worship을 했거든요. Worship 한 거 혹시 보셨어요? 네. 그 worship을 했는데 거의 한 아, 삼 주, 이 주, 삼 주 동안 매일 새벽 끝나, 새벽 기도 끝나고 가서 연습을 하는 거야. 연습하는데 마치 어렸을 때 문학의 밤, 교회에서 이 난로불 펴놓고 막 문학의 밤 연습하고 뭐, 어, 군방 구워 먹고 이런 기억이 막 나는 거예요. 함께 하는 것. 근데 중요한 게 있는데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우선돼야 돼요. 우리가 함께 있는 건 너무 즐겁죠. 함께 worship을 하고 또 프리덤 팀이 같이 작품을, 내용을 제가 잘 이해가 좀 될랑말랑 하지만은 작품을 이렇게 만들어서 <laughs> 마지막에 가니까 좀 이해가 됐어요. 그 내용이. 마지막, 예, 함께 모여서 이렇게 연습을 하고 막 하면서 오는 기쁨도 있지만 그냥 우선돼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기쁨이 먼저 우선돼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뭐, 그 관계 안에서의 기쁨을 내가 누리고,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느끼는 그 즐거움이 바로 기쁨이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 여기 많은 스태프들이 오늘 특별히 오셨는데, 우리 사역자들, 특별히 다른 사람을 내가 보호하거나 다른 사람을 격려하거나 다른 사람을 멘토하거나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기쁨으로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기쁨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첫 번째는, 사역자는, 온유한 보호자는 기쁨을 창출해내는 사람이다. 기쁨을 증폭시킨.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만남 속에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류 가운데 오는 기쁨을 내가 경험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도 기쁨을 나눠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가는 곳마다 그 사람은 기쁨을 증폭시키는 사람. 두 번째, 사역자들 그리고 우리 온유한 보호자들은 연약한 사람들을 에게 쉼을 주고 연약한 사람을 격려함으로써 예, 기쁨을 계속해서 다른 사람에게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사람. 기쁨을 만들어내는 사람이면서 동시에 기쁨, 연약한 사람들에게 기쁨을 불어넣어주는 사람이고, 세 번째, 기쁨을 함께 나누는 사람. 나의 연약함을 나누고 그 사람의 연약함을 서로 나누면서 기쁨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그 사람 상대방으로 하여금 기쁨을 유지시켜주고, 그리고 서로의 고통을 나눔으로써 기쁨을 회복시켜 주는 사람이 바로 우리 사역자들이라고 믿습니다. 나는 우리 모든 우리 회복사역의 여정을 걸어가는 모든 분들이 이 공동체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이 기쁨이 여러분들 안에서 날마다 계속해서 불일 듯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쁨이 없으면 여러분들 사역하는 게 지치고 힘들어요. 기쁨이 없으면 영적으로 성장하는데 걸림돌이 많습니다. 기쁨이 없으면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들어요. 고통스러워요. 기쁨이 없으면 다른 사람에게 empowering, 힘을 전수하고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상담해 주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내가 사역하는데 기쁨이 없다 그러면 사역을 내려놓으세요. 내가 내려놓으면 누가 할까요? 할 사람 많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사역하는데 기쁘지 않고 살아가는데 기쁘지 않고 내가 하고 있는 지금 이 일이 기쁘지 않다. 그러면 내려놓으세요. 쉬세요. 안식을 누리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깊은 기쁨을 내가 충전시킨 다음에 사역의 현장으로 나가지 않으면 우리는 금방, 금방 탈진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예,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 오 절을 보십시오. 두 번째는 예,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관용은 온유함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회복사역에서 중요한 키워드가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는 기쁨이에요. 이것은 내 안에서 개인적으로 느끼는 기쁨입니다. 우리 안에 개인적으로 내가 날마다 기쁨으로 사역하며 느끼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 말씀하시는 이 관용은 온유함을 말하는 것인데, 이 온유함은 누구에게? 모든 사람에게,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온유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용을 알게 하라, 이 온유함을 다른 사람에게 나타내라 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렇게 하라는. 우리 모든 스쿨에, 소그룹에, 예배에 찾아오는 모든 사람에게 온유를 베푸시는 우리 사역자들이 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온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관계에 있든지, 당신이 상사든지, 당신이 어떤 권위자든지, 당신이 어떤 능력이 있든지, 당신이 어떤 방법으로 섬기든지 모든 사람에게 온유함으로 예, 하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모세였어요. 그래서 우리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개역 개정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가장 온유한 사람 중에 온유한 사람이 모세였어요. 모세가 사십 세는 온유하지 않았어요. 모세가 사십 세 그 이집트 왕자로서 그 이집트 왕자의 그 자리를 떠났을 때 그 당시에는 가장 혈기가 많고 가장 분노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마치 저의 한 이십 대였던 것 같아요. 분노와 혈기와 비판과 이런 게 막 충만했었어요. 그런데 광야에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모세를 훈련시키십니다. 다스립니다. 그리고 모세의 성격이 굉장히 온유하고 부들부들해졌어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됐어. 예. 우리가 온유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이 들어서 사용하시는 사역자가 되기 어렵습니다. 우리 선교사님들 앉아 계시지만 우리 선교사님들이 선교 현장에 나가서 온유하신 분을 제가 별로 본 적이 없어요. 막 혈기가 막 충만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근데 우리 여기 <laughs> 회복사역의 훈련을 받는 우리 선교사님이 계신데 우리 두 분은 너무나 온유하세요. 보고 있으면, 보고 있기만 해도 너무 온유해. 우리 훈련을 많이 받으셔서 그런가 봐요. 우리 모든 스태프들은 모든 사람에게 온유하십시오. 예, 어떻게 온유한 보호자, 온유한 사역자들이 될 수 있는가? 예, 문제보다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는 모든 사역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어떤 문제나 사역이나 내가 어떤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 관계, 사람이에요. 사람을 놓치고 관계를 놓치고 내가 굉장히 큰 일을 했다. 회복사역이 십육 년 동안 이렇게 열세 개 팀으로 발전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회복사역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온유하게 이 사역을 해, 해왔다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야. 감사합니다. 빨리 끝내라는 말로 알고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laughs> 세 번째 바울은 말합니다. 아, 바울은 빌립보서의 세 번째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육 절입니다. 예, 여러분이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십시오. 예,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감사함으로 기도하십시오. 자, 첫 번째는 기쁨입니다. 그것은 내가 기뻐하는 거죠. 두 번째는 온유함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세 번째는 감사함인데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감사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다른 사람, 내 안에서는 기쁨이 넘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온유함으로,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감사함으로 아뢰시라. 이 세 개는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기쁨이 충만하면 다른 사람에게 온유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런 사람은 날마다 감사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특별히 여러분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저는 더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감사하죠. 그러나 우리 회복의 여정을 걸어가는 모든 스태프들과 사역자들은 시련이 있을 때 더 감사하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시련은 우리를 연단하고 우리를 하나님께 더 깊이 뿌리내게 하고, 그리고 시련은 그 사람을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연단이 당시에는 즐거움이 아니라 괴로움으로 보이지만 나중에는 그것을 통해 연단된 사람들에게 의로운 평화의 열매를 맺게 합니다. 예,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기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 온유함으로 대하시는 사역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련과 어려움이 있을 때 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그 시련과 연단을 통해서 의로운 열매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맺히시는 우리 모든 사역자들, 그리고 오늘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잠깐 기도하고 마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수고하시는 우리 사역자 옆에 있는 분들과 한번 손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부부는 부부끼리 한번 손을 잡고 우리 옆에 있는 사역자, 또 가족끼리 또 오셨는데 가족끼리, 형제는 형제끼리, 자매는 자매끼리 같이 한번 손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손을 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내년이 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유한 마음으로 이 사역을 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닮은 사람, 예수님의 향기가 내는 사람, 가는 곳마다 그렇게 예수님의 온유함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우리 모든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충만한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서로를 위해서 이 세 가지를 달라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스쿨을 진행하여 주시고 예배를 인도하여 주시고 소그룹을 주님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수고한 모든 사역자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안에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김의 기쁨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깊은 교제와의 그 만남의 기쁨이, 다른 사람을 섬기는 기쁨이 충만하여서 더욱더 온유한 사람으로, 온유한 보호자로, 온유함으로 다른 사람에게 대하며 아버지 나보다 나을 다른 사람을 낮게 여기며 겸손하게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회복사역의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시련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도 더욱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 년간 우리 회복사역, 회복의 여정을 걸어가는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유한 보호자로 이 사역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시련과 고난과 고통 속에서 더욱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회복사역과 모든 사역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드리시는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이, 평강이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그렇게 나에게 주신 이 회복의 여정 계속해서 걸어가기로 결단하는 오늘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회복사역의 모든 사역팀들과 모든 사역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서로에게 격려의 박수를, 하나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 일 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 이천십구 년에 어, 금요회복예배 마지막으로서 리커버리 나이트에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광고 몇 가지만 드리고요. 빠르게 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커버리 나이트으로 또 진행되어서요. 오늘 새가족반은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다시 시작하니까요. 어, 다음 주에 또 어, 여러분들 새가족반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서 유인물 받으셨습니다. 한번 보시면요. 어, 금요회복예배 단순한 삶이라는 주제로 어, 겨울 방학 특강을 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이기원 목사님의 어, 말씀으로 어, 이천이십 년 첫 예배를 드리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또 계속해서 특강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주변에 많은 분들 함께 또, 또 다음 주부터 계속되는 예배 또 오시면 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자리에 스텝 여러분들 많이 계신데요. 어, 스텝분들은 어, 마치자마자 바로 두란노을로 이동해 주시면 또 함께 모여서 또 이 부 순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팀별로 자리가 마련돼 있으니까요. 어, 팀별로 자리 찾으셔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금요회복예배 마지막 어, 리커버리 나이트으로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환영하고요.
어, 스텝이 아니신 분들은 또 예배 마친 이후에 돌아가시고 건강하시고 또 다음 주 이천이십 년 첫 예배로 여러분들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모든 예배 마쳤습니다. 스태프분들은 또 이동해 주시고요. 어, 또 다음 주 이 시간 여러분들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